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할 수도 있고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처덕으로 돈을 벌거나 향락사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한 운입니다. 남자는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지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고 금전 회전이 잘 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 되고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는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으로 축제할 수 있고 가업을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묘묘형은 경영을 성공하고 사법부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도화살 눈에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남자는 음란해질 수 있습니다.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재성이 많으면서 도화살을 보면 주색으로 몸을 상하고 손실을 겪고 다운할 수 있는 운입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운 운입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됩니다. 안정된 수입으로 생활하다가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받고 좋은 직장을 권태로 그만두고 사업을 구상하다 피해보고 좋은 집을 이사하여 손해보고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 금전거래에서 손해보고 배신을 당해 손해보고 소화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사기나 도난을 당하여 손해볼 수 있습니다. 직장을 자주 바꾸고 사악하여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처와 모친의 갈등으로 가정 불화를 겪고 양심과 욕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 문제로 고민하고 투자와 거래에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성공 직전에 좌절할 수 있고 상사에 반항하거나 이상주의로 불화할 수 있습니다. 묘묘형은 불화나 시비를 겪고 유시무종하고 독립심이 결여되거나 형벌을 암시하는 운입니다. 신경질이 심하고 관절염이나 타박상을 당하기 쉽습니다. 불륜이나 폐륜이나 색정으로 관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음독자살이나 간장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